도요타 자동차의 대형 SUV 랜드크루저, 일본인들은 이 란크루라는 애칭으로 부르는데요. 1951년 처음 출시된 이래 71년째 대형 SUV의 왕좌를 지키고 있는 사나이의 로망이죠. 저도 애가 셋이 되기 전까지는 대형 SUV를 사서 여행을 다니는 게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세상의 금은보화를 다 주고도 랜드크루저를 살 수가 없게 됐습니다. 도요타의 고급차 브랜드 렉서스의 LX와 NX, 닛산의 전기차 아리야와 스포츠카 페어레이디 Z, 혼다의 인기 SUV 베젤도 억만금을 주더라도 살 수가 없습니다. 세계 최대 자동차 생산국 가운데 하나인 일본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도요타는 올 여름 랜드크루저 판매를 중지했습니다. 인기가 없어서냐고요? 반대입니다. 잘 팔려서 판매가 중지됐습니다. 주문이 밀려서 지금 주문해도 4년 후에야 랜드크루저를 인도할 수 있습니다. 몇 년 뒤면 전기차를 넘어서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나온다는 시대에 4년 뒤는 너무한 거 아닌가요? 게다가 2026년에 받는 이 랜드크루저는 2022년형인가요? 2026년형인가요? 도요타는 이달부터 2023년형 랜드크루저를 출시할 계획인데요. 현대 생산 상황대로라면 가까운 미래에 2022년형 랜드크루저가 타임머신을 타기라도 한 듯 최신 모델들을 뒤로하고 등장할 판이 됐습니다. 도요타가 판매를 아예 중단하기로 결론을 내린 이유입니다. 렉서스와 닛산, 혼다가 인기 차종의 판매를 중단한 것도 차를 고객에게 인도하기까지 1년에서 2년이 걸릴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도요타의 중형 SUV 해리어는 이미 받아놓은 주문을 취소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큰맘 먹고 계약을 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차를 받는 날만 기다렸을 소비자들은 그야말로 날벼락이었을 텐데요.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차가 없어서 차를 못 파는 이런 황당한 상황은 자동차 부품이 부족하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중국의 도시봉쇄 여파로 중국에서 부품을 원활하게 공급받지 못하는 탓입니다. 일본 완성차 업체의 해외, 특히 중국 부품 의존도는 수치로도 입증이 됩니다. 일본 재무성 무역 통계에 따르면 2021년 자동차 부품 수입액은 8,194억 엔이었습니다. 2천억 엔을 조금 넘었던 2000년에 비해 4배 이상 늘었습니다. 중국이 2001년 WTO에 가입하면서 세계의 공장이 됐고요. 일본도 여러 나라들과 EPA 경제연합협정을 맺으면서 무역 규모가 크게 늘어난 영향입니다. 일본이 특히 의존하는 나라가 역시 중국이었는데요. 중국산 자동차 부품 수입 금액이 3,227억 엔으로 전체 39.4%를 차지했습니다.
태국과 독일, 베트남 순으로 부품 의존도가 높았습니다. 한국으로부터는 463억 엔어치를 수입해서 여섯 번째로 많았습니다. 부품이 없어서 소비자가 원하는 만큼 차를 못 만드는 상황, 일본 자동차 업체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최근 도요타가 집중적으로 광고하는 모델이 소형 미니밴 시엔타입니다. 이 아반떼만한 차체에 7명까지 탈 수 있고요. 자전거도 실을 수 있는 박스형 차량인데요. 시엔타 한 대면 111가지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최근의 홍보 콘셉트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뜯어보시면 111가지 스타일과는 별개로 판매 사양은 딱 세 종류뿐입니다. 새 차를 살 때는 고객이 썬루프를 달지, 시트를 가죽으로 할지, 휠 디자인을 어떤 걸로 할지 등 옵션을 하나하나 정하는 거잖아요. 도요타의 새 시엔타는 옵션 사양이 세 가지입니다. 선택의 폭이 줄어든 대신 고객은 2개월 만에 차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고객이 아 싫다, 나는 내 취향대로 옵션을 고르겠다 라고 하면 어떡하죠? 그때는 차를 받는데 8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개성을 고수하는 대신 약 1년 후에야 차를 받을지, 도요타가 정해준 옵션대로 2, 3개월 만에 차를 손에 넣을지를 정하라는 겁니다. 옵션을 최소한으로 압축을 해서 집중적으로 확보한 재고로 차를 최대한 많이 빨리 생산할 수 있도록 만든 일종의 고육책입니다. 도요타는 이렇게 옵션 오마카세 시엔타에 추천 사양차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꿈보다 해몽스러운 이름인데요. 이달 발매하는 고급 세단 크라운에도 추천 사양차 판매 방식을 적용할 계획입니다. 고객의 반응을 지켜본 뒤 대상 차종을 확대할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혼다는 집중 생산 차량이라는 생산 판매 방식을 들고 나왔습니다. 최근 수년째 일본에서 가장 잘 팔리는 차가 엔박스라는 경차인데요. 엔박스의 납기는 6개월이 넘습니다. 대신에 집중 생산 대상인 소형 세단 피트는 한 달 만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지난 5월까지만 해도 피트를 구입을 하려면 4개월이 걸렸는데요. 이에 비해서 납기를 4분의 1로 줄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부품 조달이 상대적으로 원활한 모델을 집중적으로 만들어서 최대한 많이 판다라는 전략인데요. 그 결과 피트의 판매 대수는 지난 4월 이후에 4개월 연속 작년 같은 기간을 웃돌았습니다. 부품이 없어서 차를 못 만드는 경영 환경의 변화는 한 시대를 풍미했던 생산 방식마저 바꿔놓고 있습니다. 1980년대 세계 시장을 장악하던 미국의 대형 완성차 업체들을 도요타 같은 일본 차가 밀어내는 데는 생산 방식을 혁신한 공이 컸습니다. 이 도요타 Production System이라는 생산 방법이 대표적입니다. 이 TPS라고 하는데요. 이 TPS를 구성하는 핵심이 적기 생산, Just in Time과 간판 방식입니다. 적기 생산은 각 공정에 필요한 재고를 필요할 때 필요한 양만큼만 공급을 해서 재고를 철저하게 줄이는 방식입니다. 이를 가능케 하는 방식이 간판을 사용한 생산 시스템입니다. 이 앞라인하고 뒷라인이 어떤 부품을 언제 얼마만큼 만들어서 주고받을지 긴밀하게 소통하는 방식인데요. 생산을 철저히 시장의 수요에 맞춤으로써 재고를 극단적인 수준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이 간판 방식은 1956년 미국의 슈퍼마켓을 방문한 도요타의 엔지니어 오노 다이치 부사장이 체계화했습니다. 슈퍼마켓을 찾은 소비자가 진열대에서 필요한 물건을 골라서 카트에 담고 나면 슈퍼마켓 직원이 다시 진열대 상품을 채워 넣잖아요. 이 방식을 자동차 생산 공정에 응용했습니다. 앞라인은 슈퍼마켓, 뒷라인은 소비자가 돼서 부품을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만 주고받습니다. 이게 말이 쉽지 복잡한 이 자동차 생산 현장에서 이 방식을 제대로 운영을 하려면 모든 생산 라인이 서로 생산량, 생산 시점, 생산 순서, 운반량, 운반 시기 같은 정보를 정확하게 주고받아야 하는데요. 간판을 활용해 실시간으로 소통함으로써 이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방식은 다품종 소량 생산과 시장의 환경 변화에 따른 유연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포드식 대량 생산을 고수하던 미국 기업을 압도하는 비책이 됐습니다. 이렇게 재고를 최소화하는 방식은 도요타뿐 아니라 일본 기업을 대표하는 생산 방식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기업이 재고를 얼만큼 쌓아두고 있는지를 알아볼 때 재고자산 회전기간이라는 통계를 쓰는데요. 일본 법인기업 통계에 따르면 일본 기업의 재고자산 회전기간은 1990년대 1.2개월에서 2000년대 들어서는 1개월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 적기 생산, just in time의 원조답게 자동차 업종은 재고를 극단적으로 쌓지 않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가 확산하기 직전인 2019년 말 자동차 업종의 재고자산 회전기간은 0.57개월이었습니다. 제조업 평균인 1.39개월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한 달 매출의 절반 조금 넘는 재고만 확보해 둔다는 의미입니다. 거꾸로 재고가 끊기면 보름 정도밖에 못 버틴다는 뜻이기도 하죠. 적기 생산은 부품 공급이 원활할 때는 매우 훌륭한 방식이었는데요. 글로벌 공급망이 단절되면서 재고를 쌓지 않는 경영의 부작용이 속출했습니다. 코로나의 충격에서 급속히 회복하는 세계 시장의 수요를 일본 제조업의 생산량이 쫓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2020년 12월에서 2022년 5월까지 일본 자동차 산업의 생산 활동은 코로나 이전보다 24% 떨어졌습니다. 재고가 부족하다 보니까 일본 제조업의 회복력도 주요국 가운데 가장 느립니다. 네덜란드 경제정책분석국에 따르면 2020년 12월부터 2022년 4월까지 제조업 상황을 나타내는 세계 광공업 생산지수가 3.7% 상승했는데 일본은 1.2% 오르는데 그쳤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공급망 위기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이 장기화하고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이 격렬해지고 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재고 극소화의 원조 도요타마저 적기 생산 방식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말 현재 도요타 자동차의 재고 자산은 3조 8천억 엔으로 1년 만에 32% 늘었습니다. 일본 제조업 전체의 재고 역시 2020년 1분기보다 31% 증가했습니다. 특히 자동차와 IT 기계 전자부품 업종이 작년 봄 이후 재고 확보를 특히 서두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산 방식뿐 아니라 경제 안전보장이 날로 중요해지는 국제 정세도 일본 제조업체들의 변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미국과 중국이 서로 상대방 국가나 우방국에서 생산한 부품의 사용을 금지하는 견제 보복 조치들을 주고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전 세계를 하나의 시장으로 보고 공급망을 구축해왔던 글로벌 기업들은 졸지에 생산체제가 군데군데 끊길 위기에 처했는데요. 이 발빠른 일본 기업들이 내놓은 대응 전략이 글로벌 생산체제를 중국과 중국 이외 지역으로 이분화하는 블록화 전략입니다. 세계화의 시대에 한 개였던 생산체계를 미국 등 서방 국가용, 그리고 중국 등 패권주의 국가용, 이렇게 두 개로 분리해서 운영한다는 겁니다. 핵심 전자부품인 MLCC 세계 1위 무라타 제작소와 일본 최대 공조회사 다이킨 공업 등이 이미 제품 생산 체제를 미국 등 서방 국가와 중국의 두 개로 이원화하기로 했습니다. 일본 대표 산업인 자동차 업계도 블록화 전략에 나섰습니다. 산케이신문은 지난달 25일 일본 2위 자동차 업체 혼다가 전 세계 공급망 체계에서 중국을 별도로 분리하는 작업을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에 의존하던 부품 공급을 동남아시아와 인도, 북미 지역에 위치한 생산 거점으로 이렇게 대체를 해서 별도의 독자적인 생산 체계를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중국에서는 공급망을 재구축해서 중국용 생산 체제를 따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일본차 가운데 혼다가 가장 먼저 블록화에 나서는 이유는 해외 생산 비중이 가장 높은 완성차 업체이기 때문입니다. 혼다는 일본이 미국과 통상마찰을 벌이던 1982년부터 해외 생산에 적극적으로 나선 회사입니다. 혼다의 생산 거점은 일본과 중국, 미국, 멕시코, 태국 등 24개국에 분산돼 있습니다. 혼다가 지난해 생산한 자동차 414만 대 가운데 일본에서 생산된 차량은 64만 대로 전체의 15%에 불과했습니다. 나머지 350만 대를 해외 공장에서 생산했는데요.
이 가운데 중국 생산량이 162만 대로 전체의 39%에 달했습니다. 미국의 2배에 달합니다. 부품 역시 차종에 따라 적게는 10%, 많게는 절반가량의 부품을 중국에 의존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중 패권 경쟁이 더욱 격렬해지기 전에 생산 체계를 미국 및 유럽용과 중국용으로 나눠두려는 이유입니다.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높기로는 우리나라도 일본 못지 않죠. 지금까지 보셨다시피 일본 기업들은 전 세계 기업이 연구하고 모방하려 했던 이 자신들의 주특기인 적기 생산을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추천 사양차라는 기상천외한 판매 전략까지 도입을 하는 등 변화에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은 어떤 전략을 내놓을까요? 지금까지 도쿄나우의 정영효 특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